경남도가 전통시장 자생력 강화와 매출 증대를 위해 추진하고 있는 전통시장 매니저 지원 사업이 상인들과 이용객들로부터 긍정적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경남도에 따르면 전통시장 상인들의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점포 운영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생업과 상인회 운영 병행이라는 부담을 덜어주고 체계적인 관리를 통한 전통시장 경쟁력 제고를 위해 2021년부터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정 교육을 이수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시장 매니저는 각종 세금 신고 교육 등 상인 지원 상인회 운영의 행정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 그 시장만의 특색을 찾아내 축제 등의 이벤트 개최를 통해 지역 주민이 찾아오고 싶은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지난해에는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인 전통시장 및 상점가 활성화 지원 사업에 21개소가 선정되는 성과를 올렸으며, 올해는 37개소가 신청해 12월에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안전한 전통시장 환경 조성을 위해 관계기관과의 합동점검을 실시하고 적극적으로 화재공제보험 가입을 독려하면서 안전하고 즐거운 시장 만들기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